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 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칠천오백억 원 불법 송금한 삼십 대 중국계 한국인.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칠천오백억의 외화 불법 송금한 삼십 대 중국계 한국인을 추가 기소했다. 세계일보가 전하고 있는데요. 네, 중국계 한국인, 그러니까 중국인인데 한국 국적을 받은 사람이죠. 네, 삼십 대인데요. 에, 중국에서 넘어온 가산 자산을 국내 거래소에서 매각한 뒤 그 대금을 자신이 성립한, 에, 자신 설립한 세계 유령법인의 정상적인 거래 대금인 것처럼 은행 직원을 속여 수백 차례에 걸쳐 해외로 송금하고 대가로 오십여억 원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다라는 거죠. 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에, 칠천오백억, 그러니까 우리 돈이 이렇게 빠져나가고 있는 이러한 현상인데, 에, 은행권에서 수상한 해외 송금 십조 원이 넘어섰다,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수상한 해외 송금 십칠조로 급증하고 있다. 비은행권 첫 적발. 네, 그런데 이 지금 보면은요, 중국계 한국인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런 사건들이 많아요. 위조 서류 정가 들켜, 네, 매년 이십 명 귀화 취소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짜 여권 써도, 어, 확인 방법이 없다. 네, 그리고 예, 허위 인적사항, 허위 가족관계, 네, 주 신청자 취소, 허가 대상이 아님, 뭐 이렇게 이제 취소 사유가 있는데요. 예, 여기 보면은 법무부 베트남 파견 직원이 외국인의 불법 비자 발급하고 뒷돈을 챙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한테 에, 뒷돈을 받아서 비자를 발급해 준 거죠. 네, 그래서 에, 골프 접대 등 일억 삼천만 원을 받고, 네, 그리고 비자를 부정 발급했다라는 건데, 이런 게 걸리는 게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네, 이거를 제가 에, 이 베트남 사람들한테 많이 정보를 들었어요. 네, 이, 어, 법무부, 이게 이 법, 영사관 직원이죠. 영사관 직원들이 돈 받고 비자를 발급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이게 이렇게 잡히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예, 제가 이거 잡으려고 언론까지 동원해서 예, 영사관, 대사관에 예, 취재도 나가고 그랬는데 이게 잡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런데 이게 잡히잖아요. 이렇게 잡히죠? 네, 비자 장사한 예, 주 베트남 영사, 이건 영사가 또 직접 받았어요. 직접 받아서 일 년 육 개월. 그래서 이 베트남 영사가 에, 비자를 여기 보게 되면은 수백만 원짜리 골프채와 미화 팔천 달러 삼백만 원을 받았는데, 이게 이제 수사하다가 이게 밝힌 건데, 예, 안 밝힌 거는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거 밝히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에, 비자 비리가 계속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네, 전산정보 조작해 취업비자 장사한 중국 동포 일당. 예, 이게 이제 하-, 중국, 중국 조선족이죠. 네, 그러니까 중국 동포가 아니라 이 사람들은, 에, 조선족, 에, 중국인이에요. 네, 중국의 조선족, 중국의 조선족이죠. 그러니까 본인들이 중국인이라고 얘기하는데, 에, 우리가 동포라고 칭할 이유가 없습니다. 위험할 수 있어요. 뭐 훌륭한 분들도 계실 텐데, 에, 사기꾼들이 많기 때문에, 에, 조심해야 한다라는 거죠. 네, 비자 장사 의사 브로커 열한 명 무더기 적발. 그러니까 비자 장사 의사들이 또 하는 거예요. 의사. 의사들이 가짜 진단서를, 에, 이용해 가지고 의료 외국인 환자, 외국인 환자식으로 들어와서 돈벌이에 나서는 거죠. 네, 이런, 이런 사건들도 있다라는 걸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관광비자, 또 의료비자, 뭐 유학비자, 노동비자, 근로자 비자, 농어촌 거주비자, 뭐 또 한국 방문비자, 이런 데 다 비, 비리가 연루가 되는 거죠. 비리가. 네, 단독 천만 원의 법무부 직원, 네, 비자 장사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면은, 에, 법무부 직원이, 에, 중국인 B씨 등 외국인 이십여 명으로부터 이십칠, 이십칠 차례에 걸쳐 천백만 원을 받고 비자를 갱신해 준 혐의를 받고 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게 이 행정사들이 연관이 돼 있는데 사실상 천백만 에, 그 이상이 아니겠느냐 저는 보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비자를 에, 발급해 주는데 천오백만 원 정도, 예, 한 명당 천오백만 원 정도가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 돈을 뭐 브로커 또 뭐 이런 직원들 나눠 먹기를 하는 거죠. 나눠 먹기를. 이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비자 장사 출입국 사무소 직원 영장. 네, 그래서 에, 영장이 발부가 됐는데 이십여 명으로부터 천백만 원을 받았는데 서류를 잘못 작성한 것이다. 이 다 물론 빠져나가려고 이렇게 하겠죠. 항상 잡히면은 무조건 거짓말하는 거예요. 차라리 침묵하지, 침묵. 예, 거짓말하다가 나중에 다 밝히죠. 예, 그래서 이런 문제가 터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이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한국이. 그래서 이런 거를 대통령이 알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대통령이 세상 돌아가는 걸 알지 않고, 예, 모르고 그냥, 예, 직원들이 잘하겠지라고 생각하고 있다가는, 예, 결국에는 나라가 망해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칠천오백억 원을 불법 송금했는데 삼십 대 중국의, 중국계 한국인이다. 이, 이 사람은 네, 네, 중국의, 에, 조선족이잖아요. 중국의 조선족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네, 하여튼 중국 출신인데, 에, 중국 출신으로서 한국 국적을 받았는데 조사를 해봐야 됩니다. 조사를. 에, 어떠한 서류 위조가 있는 건 아닌가. 에, 그리고 에, 이 비자 발행에 에, 불법은 없었는가. 이게 삼십 대인데 수상하잖아요. 수상해. 칠천오백억 원이라는 엄청난 돈, 네, 이 돈을 불법 송금했다 그러면은 비자 받을 때 에, 뒷돈이 에, 전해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에, 말씀을 드리고요. 네, 중국계 한국인인데 에, 이게 뭐 중국의 조선족인지 아니면 순수 중국인인데 한국 에, 국적을 받은 건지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